새술은 새 부대에 부어지고 새로운 마음 새 힘으로 나아가리라.
병든 세상에 예수가 오셨네. 죄인된 우릴 부르러 이 땅에 오셨네. 그가 우리와 먹고 마실 때 우린 새로이 변하고 기뻐하리라.
새롭게 하소서. 모든 실패와 두려움 거치고 새롭게 하시네. 오직 그분의 사랑과 지혜로 새술은 새 부대에 부어지고 새로운 마음 새 힘으로 나아가리라. 예수가 우리를 새롭게 하리니 나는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리라. 소망 잃어버린 이 세대 가운데 영원한 소망으로 찾아오셨네. 그가 우리를 새로운 길로 하늘의 영광 가득히 인도하시네. 새롭게 하소서. 모든 실패와 두려움 거치고 새롭게 하시네. 오직 그분의 사랑과 지혜로 새술은 새 부대에 부어지고 새로운 마음 새 힘으로 나아가리라. 예수가 우리를 새롭게 하리니 나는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리라. 새술은 새 부대에 부어지고 새로운 마음 새 힘으로 나아가리라. 예수가 우리를 새롭게 하리니 나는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리라. 예수로 새롭게 되고 예수로 새롭게 하네. 예수로 새롭게 되고 예수로 새롭게 나는 새누리교회 새 씨는 새 부어지고 새로운 나는 새 힘으로 나아가리라. 예수가 우리를 새롭게 하리니 나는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리라. 나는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리라. 우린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리라.
하나님 십이시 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은혜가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9장 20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의 얼굴을 돌이키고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 남의 흉을 보는 일들이 종종 때로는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남의 흉을 보면 이상하게 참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 이야기를 끝나지 못하고 일이 있어서 자리를 떠나면서 꼭 하는 말이 못한 이야기는 전화로 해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헤어지게 됩니다. 그만큼 남의 흉을 보는 것, 그리고 가십을 하는 것이 우리 일상에서 빠지지 않는 참 슬픈 일이지만 빠지지 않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심리학자들이 남의 흉을 보는 사람의 심리에 대해서 분석을 많이 해놓은 것들이 있는데 공통된 내용은 무엇이냐면, 공통된 것은 무엇이냐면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면 자신은 마치 올라가는 것과 같은 쾌감을 느낀다라고 이렇게 공통적으로 심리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또 다른 공통점은요, 시기와 질투 어린 뒷담화를 시기와 질투가 있는 그 뒷담화를 통해서 사람들이 자신의 그 비참함을 더 피하기 위한, 자신의 비참함을 피하기 위해서 뒷담화를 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이런 심리 해석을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돌아보면 이 뒷담화를 통해서 쾌감을 느끼고 그리고 나의 비참함을 벗어나고 싶어하는 우리의 심리를 사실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노아와 그 식구들이 방주에서 나와 하나님의 은혜로 땅을 밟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농사를 짓게 되고, 특별히 이 노아 가족은 이 포도나무를 심고 그리고 포도 열매 그것을 통하여서 포도주를 만드는 그러한 농사를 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참 적당하면 좋은데 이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배가 터질 때까지 먹고 마시고 싶어하는 것이 사람의 습성입니다. 그리고 그 습성 안에는 또 죄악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노아가 포도주를 취할 때까지 마시게 되었고 그것이 실수가 되어서 벌거벗은 몸으로 잠에 드는 그러한 실수를 하게 됩니다. 이 실수가 나의 실수로만 끝나면 참 좋겠는데 이것이 어떤 죄로 이어지냐면 둘째 아들 함이 벌거벗은 아버지의 모습을 보게 되고 그 일을 첫째 형과 막내 동생에게 가서 고자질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고자질이 아니라 오늘 본문 마지막 절 부분에 보면은 이 사실을 알게 된 노아가 이 둘째 아들 함에게 저주하는 내용이 오늘 9장 마지막 절 마지막 부분에 나오게 됩니다. 어떤 저주를 하게 되냐면 이 함이 형제, 그러니까 첫째 형과 막내 동생의 평생 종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저주를 하게 됩니다. 아담이 하나님께 거짓말을 하고 숨긴 죄가 노아 홍수 이후에도 계속해서 끊어지지 않고 그 죄악들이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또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현실 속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인간이 얼마나 악하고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사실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또 우리의 현실을 통해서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잘 봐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21절에 보면 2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 술 취한 노아가 밖에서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술 취해 누워있다가 아니라 장막 안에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장막 안에서. 여러분, 이 장막이라는 것은 모세 이후에 세워진 그 성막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지만 문맥상 하나님께서 이 장막이라는 것을 표현하실 땐 하나님께서 노아를 덮고 계신다, 가리고 계신다라는 그러한 문맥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이 노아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장막 안에서, 집 안에서 하나님께서 가리셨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노아가 포도주를 먹고 취해 있었고 그 실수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그 노아를, 노아의 수치를 덮고 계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것을 누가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가려주신, 용서해 주신 그 수치를 안아주신, 품어주신 그 수치를 지금 둘째 아들인 함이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형제들에게 고자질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수치를 형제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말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를 험담하고, 어떻게 아버지가 그럴 수 있어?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사람이 그렇게 술에 취해서 실수할 수 있어? 라고 아버지를 흉보고 험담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실수할 수 있고 그리고 수치스러운 그런 일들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늘 우리에게 하셨던 것처럼 그 실수 그리고 수치를 덮어주셨고 안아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들도 하나님과 같이 예수님과 같이 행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이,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그 수치를, 그 실수를, 누군가의 실수를 덮어줄 줄 아는, 품어줄 줄 아는, 사랑으로 덮어줄 줄 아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에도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장막 안에서 장막으로 가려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만약 우리가 잘못된 것들을, 우리가 실수한 것들을, 우리가 생각으로 실수하고 우리의 생각으로만 하고 있었던 그 생각들을 만약에 하나님께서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수치스러워서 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세상 사람들에게 알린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얼마나 수치스럽겠습니까? 어떻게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미 그런 하나님의 은혜, 그 덮어주심의 은혜, 안아주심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많이 덮어주셨습니까?
위기 가운데 우리를 얼마나 구해주셨습니까? 수치스러워서 집안에만 있고 싶었던 나의 삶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덮어주시고 사랑으로 안아주셨습니까? 물론 상습적인 죄는 고쳐야 합니다. 사람의 실수와 치부는 덮어줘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누군가의 실수를 뒷담화하며 여유 부리는 그런 죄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눈물로 함께 기도하며 품어주고 안아줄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이 무엇을 가장 좋아하겠습니까? 뒷담화하는 것, 치부를 드러내는 것을 가장 좋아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단에 이용받는 삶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처럼 하나님처럼 우리가 그 실수를 품어주고 안아주고 덮어줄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우리 새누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남의 치부를 드러내고 실수를 험담하며 사단에게 놀아나는 그러한 저주의 삶이 아니라, 함과 같은 삶이 아니라 셈과 야벳처럼 그 치부를 덮어주고 실수를 덮어주고 내가 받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그 사랑으로 안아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런 축복의 삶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정말 셈과 야벳처럼 하나님 정말 그들이 그 아버지의 치부를 덮어줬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서로를 덮어주고 안아주고 축복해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달라고 이 시간 같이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먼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우리의 실수, 연약함 있습니다. 우리를 용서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우리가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할 때 이제 새 시작됩니다. 우리 아이들도 학교를 개학했고 우리 이제 새누리교회도 또 새로운 학기가 시작됩니다. 하나님, 새 학기 가운데 주님 은혜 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기도하며 잘 또 걸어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학기 개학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달라고 이 시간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또 새로운 학기 시작되었습니다. 또 우리 방학 동안 또 쉼을 허락해 주셨고 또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다시 한번 걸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덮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성령으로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정말 말씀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붙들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도할 때 우리 새누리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교회, 우리가 잘 주님의 몸된 교회를 기도로 말씀으로 세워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달라고, 또 우리 담임 목사님과 우리 부교육자들과 우리 리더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정말 우리가 한마음으로 기쁨과 행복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달라고 우리 계속해서 우리 새누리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coughs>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새누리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능력 있는 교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coughs> 악한 사단의 세력 가운데 하나님 흔들리지 아니하며 복음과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새누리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담임 목사님을 주님 붙드시고 하나님 영육간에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며 하나님 말씀 가운데 계속해서 기름 부어주시며 아버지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부교역자들과 우리 리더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온 성도가 하나 되어 정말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우리 새누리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서로를 험담하며 하나님 우리가 서로를 손가락질하는 하나님 그러한 삶이 아니라, 그러한 저주된 삶이 아니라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삶, 셈과 야벳과 같이 실수를 덮어주고 치부를 덮어줄 수 있는 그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덮어주셨던 하나님 그 삶, 하나님 우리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 가운데 남편을 덮고 또 아내를 덮어주고 하나님 또 자녀들을 덮어주며 하나님 정말 우리가 성령으로 하나 되어질 수 있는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서로를 축복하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승주찬!